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영국 파운데이션 과정, 학사 과정, 석사 과정 다 자기소개서가 중요한데요. 자기소개서에 들어가야 되는 필수적인 내용은 제 생각에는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장 크게 들어가야 되는 내용은 내가 이 과정에 왜 지원하는지, 그리고 그 지원하는 이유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활동을 뭘 했는지, 예를 들어서 학업적인 부분, 그리고 경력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관련된 활동들, 인턴십, 온라인으로 어떤 강좌를 들었다, 그리고 관련돼서 어떤 책을 읽었다, 이런 내용들. 그러니까 내가 이 전공에 관심만 있어서 그냥 이 전공 하고 싶어 라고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증거들이 필요하고요. 어떤 전공 분야라고 한다면 그 중에서 특별히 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더 있는지 이런 내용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 과정이 나에게 어떻게 도움될 것 같은지, 과정을 끝내고 나서 나의 목표는 무엇인지, 이게 지원하시는 과정하고 상관없이 들어가야 되는 내용인데요. 저희 학교들 중에서 영국 내에서 10위권 대학교인데 석사 지원하면은 결과가 거의 3, 4일 정도 나오는 그런 학교도 있었어요. 그 뜻은 뭘까요?
맞아요. 자소서를 아마 안 보는 게 아닐까.
<laughs> 네. 자소서를 봐서는 그렇게 빨리 결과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석사를 지원할 때 기본적인 입학 조건, 학점이 어떤지, 관련 이제 학사 학위가 있는지 이런 것만 보고 입학 심사를 했다는 거죠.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저희는 여러 대학교를 지원해 보니까 어떤 대학교는 자소서가 중요하고 어떤 대학교는 자소서가 중요하지 않은지 이런 케이스도 많이 갖고 있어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원하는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 텐데요. 파운데이션 과정 지원할 때 모든 대학교가 자소서가 필요하진 않죠?
그렇죠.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학교는 자기소개서를 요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몇 개의 학교에서는 반드시 자기소개서가 꼭 필수로 제출이 돼야 됩니다.
네, 어떤 대학교 파운데이션 과정이 자소서가 필요해요?
쉽게 보시면 영국의 최상위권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UCL 대학교, 킹스 컬리지 대학교, 그리고 워릭, 그리고 소아스나 리즈도 자기소개서가 요구가 됩니다.
UCL 대학교는 파운데이션을 지원할 때 질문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학사 과정에 왜 지원했냐, 그리고 학사 과정에 어떤 부분이 특히 관심이 있느냐, 관련돼서 어떤 경험을 했느냐, 본인이 이 파운데이션 과정에 어떻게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파운데이션 과정 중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 것 같냐, 본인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이런 성과, 성취가 뭐가 있느냐, 그거를 통해서 본인이 무엇을 얻었느냐, 이런 질문인데요.
사실 이런 질문이 있다, 이런 부분으로 자소서를 써야 된다라고 해도 학생들은 좀 막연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영국유학센터는 UCL 파운데이션 매년 이제 상당수의 학생들을 입학시키고 있으니까 다른 학생들은 예전에 합격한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자소서를 썼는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막연하게 시작을 하시는 것보다는 성공한 사례들의 자기소개서를 읽어본 다음에 이런 사례들을 나의 케이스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워릭대학교도 질문이 있거든요. 첫 번째 질문은 파운데이션 과정에 왜 지원했는지, 그리고 선택한 그 전공을 왜 선택했는지, 그러니까 지원 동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파운데이션 과정이 선택한 대학교 전공과 어떻게 도움될 것 같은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목표하는 직업과 어떻게 또 도움이 될 건지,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질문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본인이 선택해서 답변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킹스 컬리지도 사실 크게 다르진 않아요. 킹스 컬리지도 왜 킹스 컬리지 파운데이션 지원했는지, 또 어떤 전공 하고 싶은지, 그리고 이제 본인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 것 같은지, 본인은 또 대학교에 어떻게 기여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쓰라고 합니다. 파운데이션 과정 자소서를 지금까지 이제 살펴봤는데 학사 과정은 파운데이션하고 또 많이 달라요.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사실은 파운데이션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들마다 자기소개서를 넣을 수 있는 반면에 학부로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단 한 개의 자기소개서로 총 5개 대학교에 공통으로 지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하나의 지원서로 5개 대학교, 5개 학과까지 이제 지원할 수 있다 보니까 전공이 달라져서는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자소서에는 경제학과를 공부하고 싶다라고 썼는데 경영학과를 지원한다면 그 지원서를 받은 학교에서는 이 학생은 경제학과 공부하고 싶다고 하는데 우리 학과에는 왜 지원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고려를 하셔야지 되고요. 또 5개 대학교에 공통적으로 보내지다 보니까 학교 이름을 언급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미국의 경우는 이제 자소서에서 extracurricular, 그러니까 수업 외 활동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고 하는데요. 영국은 학업적인 부분이 한 80%, 그 외 활동이 한 20% 정도를 차지한다고 해요. 근데 그 외 활동들, 예를 들면 봉사활동을 했다, 아니면 스포츠를 했다, 이런 게 그냥 나열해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거를 통해서 내가 뭘 배웠다, 그리고 전공하고 관련시키는 이런 활동이면 훨씬 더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분량 제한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소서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 그렇게 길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약 4,000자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내가 했던 일을 무조건 그냥 나열하는 것보다는 지원하는 학생의 어떤 게 강점이 되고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고 또 얘기해 주신 것처럼 어떻게 내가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축약본을 사실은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필요한 내용만 꼭꼭 눌러 담아서 쓰시는데 길게 쓰는 것보다 좀 짧게 쓰는 게 오히려 어렵다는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자소서에 일반적인 학력 내용, 예를 들어서 내가 파운데이션을 하고 있는데 학사과정 지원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파운데이션에서 무슨 과목을 배우고 있고 또는 IB를 하면서 A레벨을 하면서 학사과정 지원할 때 내가 무슨 과목 하고 있다 이런 거 쓰실 필요 없어요. 학력란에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불필요한 내용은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런던 정경대 LSE의 경우에는 홈페이지에 좋지 않은 자소서에 대해서 예시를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거기 보면은 제가 봐서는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LSE가 보기에는 예를 들어서 그 지원자가 역사에 관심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준 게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전공에 관심이 있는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자기가 관심이 있었으면 그거에 대해서 책도 읽어봤겠지, 또는 온라인 강의라도 들었겠지, 아니면 그 유적지를 가볼 수도 있고요. 그 바탕이 되는 증거가 될 만한 이런 활동으로 좀 뒷받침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원자는 고대사에 관심이 있다고 썼는데 LSE는 그 전공이 없대요. 그러니까 지원하는 학과에 세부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있는지 그것도 다 체크를 하셔서 지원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다음으로는 석사 지원서인데요. 석사 지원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체크하셔야 되는 거는 분량인 것 같아요.
각 학교마다 요구하는 분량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글자 수에 대한 제한을 두는 곳도 있고 반대로 제한을 두지 않는 곳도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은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분량을 사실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게 원칙이긴 하나 나중에 사실은 여러 가지 피드백이라든지 수정을 통해서 분량은 늘기도 하고 줄기도 하기 때문에 처음에 초안을 쓰실 때는 내가 작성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다 넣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석사는 사실 한 학교만 지원하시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학교 지원하실 거고 학교마다 분량이 다르기 때문에 우선 하나를 만들어 놓고 이제 지원할 학교마다 분량 제한이 있으면 그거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제가 골드스미스의 자기소개서 그 질문을 한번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사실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 과정을 선택한 이유가 뭔지, 그리고 관련된 학위, 학력이 어떻게 되는지, 이 전공에 기여할 수 있는 이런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학업적인 목표가 뭐고 이 석사 과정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도움이 될 것인지, 그리고 관련돼서 더 얘기하고 싶은 거 있는지.
그러니까 학사, 석사, 파운데이션 가릴 것 없이 기본적인 틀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석사 같은 경우는 보통은 한국에서 실무 경험이 있으시거나 관련 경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보통의 학생분들께서는 본인이 했던 거를 다 얘기해주고 <laughs> 싶어하는 경향이 좀 있으신데 실제로는 내가 지원을 할 전공과 적합한 업무라든지 적절한 뭔가 경력에 대해서만 어필을 하시는 게 좋지, 불필요한 뭐 관련 경력이나 뭐 이런 경험들을 모두 나열하시는 거는 사실 그렇게 좋은 자소서는 아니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려요.
네. 사실 유학원을 이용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자소서에 대해서 도움을 받기 위해서인데요. 저희 영국유학센터는 자소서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나요?
학생분들께서는 뭐 적어주고 싶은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라서 저희는 초안은 분량 상관없이 일단 받아요. 받고 나서 저희가 읽어본 다음에 전공과 연관이 있는 행동, 뭔가 활동들 혹은 전공과는 전혀 별개로 도움이 되지 않을 만한 내용들을 추려서 어떤 부분을 살리고 어떤 부분을 생략하셔도 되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저희가 드리고 있고요. 그런 피드백을 드리는 게 1회에서 사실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맞아요.
보통 적게는 4번에서 5번, 많게는 10번이 넘게도 사실은 <laughs> 왔다 갔다 하게 되다 보니까 이 소요되는 시간이 사실은 굉장히 좀 긴 편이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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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석사과정 지원하실 때 가장 시간이 많이 이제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소개서 준비인데요. 학생분이 작성하신 게 있고 저희도 이제 피드백을 드리고 그 피드백을 받아서 학생이 다시 수정해서 주시고 저희도 다시 피드백 드리고 이런 기간이 굉장히 길어져요.
맞아요. 보통은 한 2달 정도를 잡는 게 일반적이긴 하고, 가끔씩은 학생분들께서 저희가 피드백을 많이 드리다 보니 횟수에 대한 제한은 없는 거냐 이렇게 <laughs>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학생분도 만족스럽고 저희가 봤을 때도 충분히 좋은 결과물이 나왔다라고 할 때까지 계속 저희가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이 준비가 되면 그때 영국 원어민에게 이제 교정을 보내요. 그냥 교정해달라 이렇게 끝나지 않고요. 이 학생분은 어느 대학교 무슨 학과에 지원할 거다. 그리고 이 학생분의 백그라운드는 뭐다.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면은 그 학과까지 다 찾아가지고 봐주세요. 문법만 봐주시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흐름도 같이 봐주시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항상 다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제 학생 중에서도 실버타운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던 분이 있으셨는데, 저는 실버타운이라는 게 뭔지를 아니까 사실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원어민 선생님한테 뭔가 피드백을 요청을 드렸는데 선생님께서는 그 용어 자체를 모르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영국에는 실버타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없었어요. 그래서 영국 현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시스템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부가적인 설명까지 달아주신 경우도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많이 쓰는 용어인데 영국에서는 쓰지 않는 용어다. 같은 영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원어민 교정은 참 필요한 것 같아요.
뭐 저희가 일단 오늘 설명드리기는 했지만 뭐 모든 학생분들께서 초안 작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영국의 대부분의 학교에 굉장히 많은 전공에 합격을 하셨던 분들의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영국유학센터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 합격한 학생분들의 자기소개서도 같이 보면서 어떻게 작성을 시작을 해야 될지 함께 나눠볼 수 있는 뭔가 좋은 시간이 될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킹스 컬리지에 예술경영 지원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그 학과에 합격하신 분의 자소서는 조금 드리는 거를 저희가 좀 어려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 자소서를 보면은 좀 비슷하게 쓰시게 되더라고요. 근데 영국의 자소서를 쓰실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표절이거든요. 이제 자소서를 내시면 학교에서 표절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표절이 걸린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떨어지기 때문에 네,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되고, 요새는 또 챗 GPT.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네.
<laughs> 가끔씩 좀 시간에 쫓겨서 막 지원 준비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챗 GPT를 돌려서 저희한테 초안을 보내주시기도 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봐도 아, 이거 챗 GPT다 이게 딱 알 수 있는데 학교에서는 당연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저희도 알 수 있는데 대학교가 모를 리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챗 GPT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조금 얻어내는 거는 괜찮지만 이거를 복붙하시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자소서를 쓰시면서 다시 한번 좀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영국유학센터에서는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한 팁을 굉장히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 만약에 영국 유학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자기소개서가 꼭 필요하다라고 하면 저희 영국유학센터를 꼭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